안녕하세요, 리핏입니다. 매일 걷기 운동으로 평발을 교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비가 오고 있어서 추석 연휴에 딱히 할 일이 없기도 하고 해서 컨텐츠 리뷰를 미리 찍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예고드린 대로 오늘은 리닝의 월영 5라고 하는 신발을 언박싱 하려고 합니다. 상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리닝 로고가 여기 있고요. 사이즈는 제 사이즈에서 반업해서 265로 구매를 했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주문을 했고요. 제품이 오는 걸 봤더니 중국의 플랫폼인 걸로 알고 있는데 포이즌이라는 플랫폼에서 상자가 저한테 배송이 됐습니다. 가격은 78,000원 정도 됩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비싼 편은 아닌 신발인 것 같고요. 제품 출시일도 올해 6월쯤에 나온 것 같은데 원래는 이제 361도의 스파이어 2라고 하는 모델을 제가 썸네일까지 만들어 놨는데 품절이어서 두 번째 구독자분께서 추천해주신 월영 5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일단 신발을 먼저 보여드리면서 시작할게요. 상자가 좀 쓸데없이 크게 나오기는 했습니다. 구매한 곳이 요 포이즌이라고 하는 중국의 플랫폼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크림 정도 되는 플랫폼인 것 같아요. 잘은 몰라서 이 정도만 설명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검수를 하셨는지 요 앞에 이렇게 택도 딸려서 왔고요. 신발 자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젤림버스 27을 갖고 온 이유가 이 신발을 딱 열어보는 순간 젤림버스 27 컬러랑 똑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어서 한번 같이 올려놔 봤습니다. 정보가 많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중국 신발이다 보니 미국의 리닝 사이트도 가보고 했습니다만 생각보다 정보가 없어서 오늘은 언박싱 컨텐츠니까 신발에 관한 소감만 간략하게 들려드리는 것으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길이는 265mm 제 정사이즈에서 반업했고요. 무게도 265g입니다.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아식스 GT2000도 265g이었는데 이 신발도 265g이 나옵니다. 공교로운 그런 상황이네요. 영어로는 이행이라고 써놓은 것 같은데 어떻게 읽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월영이란 뜻이 저는 뭐 달의 그림자인가 뭐 이런 느낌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구독자분께서 알려주시기를 그림자도 뛰어넘는 빠른 운동화라는 의미의 월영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냥 각 부위별로 소감만 설명드리고 신는 모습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늘 그렇듯이 outsole부터 가보겠습니다.
Outsole을 보자마자 저는 또 한번 놀랐습니다. 젤린버스 27하고 흡사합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패턴들, 물론 outsole의 양은 월영이 훨씬 많이 들어있지만 전체적으로 outsole이 덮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있는 것 자체가 젤린버스 27이랑 너무 비슷합니다. 만져보면 아식스의 outsole 소재잖아요. 아플러스랑 질감도 상당히 흡사합니다. 뭐 미세하게 들여다보면 좀 다르겠지만 내구성은 좀 괜찮은 소재가 들어있는 것 같고요. 젤린버스 27은 아식스 그립하고 아플러스가 좀 골고루 쓰인 그런 outsole 패턴인데 고무질감의 소재라기보다는 플라스틱 함유가 조금 더 많은 그런 outsole 패턴인 것 같아요. 내구성이 아주 좋거나 아니면 접지력이 조금 안 좋거나 그 둘 중에 하나로 좀 귀결될 것 같아서 요건 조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midsole은 여기 보시면 이제 템포 바운스라고 적혀 있는데 폼 자체의 이름은 티안보라고 하는 폼이라고 합니다. 소재를 찾아보니까 미국 공홈에서 발견했는데요. 파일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EVA 계열의 폼인데 그렇게 최신 폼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신발은 보메로 5가 파일론 소재였죠. 물론 파일론 3.0 폼인 걸로 알고 있는데 EVA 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갑피는 메쉬 소재로 보이는데요. 이런 패턴 부분들, 이런 부분도 아식스랑 상당히 많이 흡사합니다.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고요. 젤린버스 27도 자세히 보시면 얼마나 많이 비슷한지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공교롭게 젤린버스 27하고 많이 흡사합니다. 통기성은 그래도 젤린버스 27보다는 요게 조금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비치는 구석도 더 많이 보이고 요런 얇은 부분들은 안에가 좀 비치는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만큼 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 측면에 리닝의 로고가 이렇게 TPU로 박혀 있습니다. 플라스틱 질감이고 딱 붙어 있어서 조금 멋스러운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솔포는 이렇게 거시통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면하고 갑피까지 다 연결되어 있어서 고정은 상당히 잘 되게 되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EVA 질감의 인솔인데 천공도 많이 뚫려 있고 생각보다 그렇게 인솔의 두께가 두껍진 않습니다. 오솔라이트 소재의 인솔보다는 조금 얇게 나오긴 했습니다. 경량성이 좋아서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네, 바깥쪽에서 봐도 이렇게 통기성이 얼마나 좋을지 대충 짐작이 가기는 합니다. 두꺼운 소재랑 안에 또 스폰지가 들어있네요. 발등에는 큰 부담 없이 신을 수 있는 신발일 것 같습니다. 뒤축에도 또 빵빵한 패딩들이 들어있어서 발 자체는 상당히 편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가 좀 되기는 합니다.
지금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 앞쪽에 보시면 strobel board의 바닥면이 한 줄이 이렇게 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Strobel board가 이중으로 나눠져 있는 느낌이 드네요. 앞쪽 부분이 살짝 끊어져 있어요. 요건 뭔가 불량품이 나서 땜빵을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반대쪽 오른발 쪽은 조명이 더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일체형 strobel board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말 그대로 불량입니다. 조금 실망스러운데요. 네, 요거는 제가 사진을 찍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불량이 났는데 아마 이 부분을 다시 수선하면서 이렇게 넣으신 것 같아요. Strobel board를 다 벗겨내고 다시 접착을 하시거나 해야 되는데 앞부분만 갈아 낀 것 같습니다. 인솔이 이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크게 착화감의 차이가 있지는 않겠습니다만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보네요. 검수를 좀 부실하게 하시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화면은 안 보이지만 이 midsole 안쪽에 조그마한 플레이트가 들어있대요. 네, 서포트 플레이트가 들어있어서 발 중족부죠. 여기 shank 부분에 신발의 유연성, 뒤틀림도 좀 잡아주고 하는 안정성 기능을 좀 하고 있는 플레이트가 조그맣게 들어있는 것 뿐인데 그게 과연 뭐 큰 도움이 될까 싶기는 합니다. 앞쪽은 좀 잘 접히는 유연한 편인 것 같은데 여기가 좀 뻣뻣하게 느껴지기는 합니다. 이것도 좀 테스트를 해보고 돌아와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언박싱을 하다가 즉석에서 결함을 발견하니까 뭔가 망연자실하게 되네요. 신발 자체의 성능에 크게 문제가 갈 것이냐 안 갈 것이냐는 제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착화감에 살짝 영향이 있을 것 같기는 하고요. 제가 또 오래 걷다 보니까 의외로 좀 무신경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오히려 아무렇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갑피 부분을 조금 더 설명드려야 되는데 이 앞쪽에는 굉장히 통기성이 좋은 메쉬 소재가 쓰였고요. 이쪽에는 좀 부드러운 질감의 나일론 질감 소재가 쓰였는데 신발 자체는 상당히 견고함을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이 뒤쪽 부분이 부족한 고정력을 어떻게든 만들려고 상당히 노력한 느낌이 들 정도예요. 딱딱하다는 느낌보다는 아, 여기가 중족부를 전체적으로 잘 잡아주려고 기술적인 고민은 많이 했구나라는 느낌이 듭니다. 특별한 보형물이 들어있는 건 아닌데 외부의 코팅면하고 소재를 변경하고 강성을 만들어 줬습니다. 네, 이런 부분은 발의 안정성에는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들고요. 신발끈은 뭐 무난한 신발끈이라서 따로 언급은 하지 않겠지만 이번엔 또 조금 신발끈이 길게 나온 것 같긴 합니다. 여분의 보조끈 구멍이 없어서 뭐 runner's loop를 활용하거나 하기는 좀 애매해 보입니다. 이것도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midsole의 조형도 많이 젤린버스를 좀 닮은 것 같고 특히 뒤쪽 부분 같은 부분들은 상당히 많이 흡사합니다. 물론 쿠션의 두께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원형 자체가 젤님버스를 많이 닮아 있다. 이 정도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신발을 신을 때 사람의 손이 많이 타는 이쪽 부위는 좀 어두운 색을 넣어줘서 의외로 흰색의 신발이지만 오염에는 좀 강할 것 같고요. 깔끔하게 신을 수 있는 정도의 데일리 트레이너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린 약간의 결함사항들을 포함해서 착화감이 어떻게 다른지 제가 한번 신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리닝의 월영 5를 신고 있습니다. 발볼은 D발볼보다는 조금 넓은 것 같고요. 2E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냥 정상 발볼이신 분들이 신으셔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 저한테는 조금 넉넉한 느낌이긴 하네요. 발 뒤꿈치 부분부터 시작해서 이 앞쪽에 설포까지 좀 도톰하게 되어 있어서 발목 주변은 되게 부드럽고 뭔가 보호장치가 많다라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스트로벨 보드가 좀 수선이 되어 있었던 부분, 그 부분은 인솔이 올라가니까 크게 다른 편차는 없어서 해외 직구라서 반품까지 하기는 좀 애매할 것 같고요. 그냥 이대로 신어야 될 것 같습니다. 원래 파일론 폼 자체가 걷기에는 나쁘지 않은 폼이니까 장시간 신으면 쿠션이 얼마나 버텨줄지 그걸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네, 전체적으로 착화감은 상당히 무난합니다. 굳이 파일론 쿠션의 느낌을 나타낼 만한 비슷한 신발을 좀 말씀드려보면, 네, 저도 인정하긴 싫은데 소코니 엔돌핀 시프트 3가 이 폼하고 상당히 흡사하긴 합니다. 좀 단단하면서 지구력이 좀 좋은 폼이거든요. 물론 이제 과거의 파워런 폼이지만 파워런 폼 중에서도 이게 상당히 단단한 폼이었는데 그 느낌하고 월영 5가 상당히 흡사하긴 합니다. midsole 안쪽에 플레이트가, 자그마한 플레이트가 들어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건 사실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조금 걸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스트를 조금 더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생각보다 앞발 쪽에 안정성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일단 쿠션이 적당히 부드러워서 좋아요. 좋은데 제 발의 건강 때문에 대부분의 신발들이 다 조금씩 불안함을 제가 잘 느끼는 편이긴 한데 갑피가 조금 넉넉하고 저한테 좀 넉넉합니다. 쿠션도 적당히 부드러워서 아무래도 toe-off하는 시점에 약간은 좀 불안정할 것 같은 느낌, 그런 게 조금 있긴 하네요. 발이 딱 이렇게 들려서 지면을 치고 나가려고 하는 시점에서 항상 문제가 생기는데 이 신발은 앞쪽은 상당히 유연하고 부드러운 편이라서 제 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테스트를 좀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발 자체는 잘 나왔습니다. 제가 가감없이 말씀드리면 78,000원짜리 신발 중에 이런 신발을 못 본 것 같긴 합니다. 그렇다고 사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진 않을 것 같고요. 아직은 좀 섣부른 것 같고요. 기록이나 훈련과 상관없는 가벼운 데일리 트레이닝을 하실 거라면 한 번쯤 시도해 보셔도 좋을 정도? 네, 딱 이 정도로만 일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50km를 걷고 와서 좋은 신발인지 또는 사지 말아야 하는 신발인지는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는 리핏에게 큰 응원이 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